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벌써부터 한국의 겨울이 무서워지고 있어요. 오늘 바로 여기 국제 전자센터로 왔는데요. 소닉 슈퍼스타즈 시리즈 때문에 특집으로 왔습니다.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소닉과 헤지혹이 쓰리디로 화려하게 돌아왔답니다. 거기다가 이제 복합판 원화랑 쓰리디 피규어까지 특전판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너무너무 갖고 싶은 소닉 슈퍼스타즈를 오늘은 많은 분들한테 홍보하려고 합니다. 게임에 이긴 분들한테는 이번에도 또 선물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저도 소닉처럼 빠르게 가볼까요? 가자! 국제전자센터 핫한 가게 하늘로 왔습니다. 바로바로 매니저님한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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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일일 판매, 판매원? 판매원이 되는 모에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국제센터 한우리라는 매장에 근무하고 있는 문성태 매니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소닉 슈퍼스타즈 판매됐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반응은 어떠신가요?
아, 너무 뜨겁습니다. 옛날부터 소닉들을 많이 기대했던 분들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도 새로 유입되는 유저들 해가지고 많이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오, 그러면 매니저님은 직접 플레이를 해보셨나요?
아, 네, 그럼요. 너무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 옛날부터 저는 소닉 팬이어다 보니까 이번 작도 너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혹시 그러면 이번에 좀 새로 달라진 점이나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네, 이번에 에메랄드 파워 새로 추가되면서 시리즈 최초로 사 인 협동이 플레이할 수 있다 보니까 남녀노소 가족들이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오. 어. 저는 게임 사실 완전 초보자인데요.
네.
저 같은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아, 그럼요.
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소닉이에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초보자라서 한번 좀 연습 플레이를 네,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럼 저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이 뭐 소닉이 좋겠죠?
스토리 모드? 어, 네, 맞아요.
이렇게 빨리 진행할 수 있고요.
오.
어, 공격도 할 수 있고 이런 데서 이제 스핀을 먹고 진행하면 빨리 진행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러면 이렇게 오.
어.
오, 갑자기 빨라졌어요.
네.
어, 아, 이거 그게 에메랄드 파워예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에메랄드 파워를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오.
새로운 기술을 얻어가지고 게임에서 할, 사용을 할 수 있게 돼요.
오.
그 스파이더맨처럼 여기를 매달려서 이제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버튼을 길게 눌러서 실행할 수 있어요.
네.
오, 오, 갔어요.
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 감사합니다.
아바타라는 새로운 기술이 생겼어요.
네.
이 기술을 쓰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있던 그 L 버튼 한번 누른 다음에 R 버튼으로 선택을 해서, 네네.
네. 네. 음, 이거.
그럼 전 소닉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와가지고 여기 앞에 벽들을 깰 수 있어요.
오, 아, 우와.
앞으로 이제 링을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오, 되게 신기해요.
음, 뭐 저기도 새로 들어갈 수 있는 거지요.
아, 아, 이건 뭐예요? 아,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링을 낙하하면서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 오. 이것도 기술이 필요하겠네요. 어떻게 잘 먹는 사람들은.
그렇죠.
슈퍼스타즈에서 한번 할 수 있는 합동 플레이인가 봐요.
아, 네, 맞아요.
네 명까지 되는 거죠?
네네, 네 명까지 할 수 있어요.
아, 합동 플레이 하면 뭐가 조, 좋은 건가요?
어, 이게 도와주는 캐릭터에 따라 이제 서로 이제 할 수 있는 능력이 틀린데, 방금 같이 제가 골랐던 테일즈 같은 경우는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소닉이 못 올라가는 높은 데를 매다, 그 같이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오, 서로 서로 도와줄 수 있네요.
너클즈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을 타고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이제 벽들을 파괴하는 능력들이 있고요.
나클즈. 음.
에이미 같은 경우 이 단 점프를 해서 점, 망치로 엄청나게 센 공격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저한테 점프를 하면은 제가 데려갈 수 있고요.
오. 네. 점프, 점프. <laughs> 신기해.
힘들어하는데요?
<laughs> 좀 무거웠나 봐요. 죄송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보스전인 것 같아요. 소닉의 메인 보스인 에그맨이라는 캐릭터거든요.
아, 요즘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오.
잘, 잘 피해 다니는, 어우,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하고 있나요?
네네. 어, 도망갔어요.
어, 도망갔어요. 아, 통과했대요.
아, 잘했습니다.
야, 이겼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 네, 이렇게 매니저님이랑 너무너무 즐겁게 이제 시연을 해봤는데요.
네네.
여기, 여기에도 어, 한정판.
아, 이번에 한정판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들어있는 이제 미니 피규어, 어, 소닉 정말 잘 살리는 미니 피규어랑 이제 복각판 원화 직접 개발자 사인까지 들어가 있는.
네. 네. 사인까지. 저도 여기 일본에서 받았거든요.
아, 정말요?
근데 너무너무 좋더라고.
거기 아크릴 스탠드까지 해서 저희 매장에서 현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와, 이제 한정판이 정말 약간 멋지게 이렇게까지 주는 거.
네.
제가 괜찮으세요? 이렇게 많이 줘도? 어, 너무너무 좋은데요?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슈퍼스타즈 시리즈 나왔다는 걸 직접 홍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일이라서 좀 사람이 많이 없긴 한데 열심히 섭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세가라는 회사에서 소닉이라는 게임이 새로 출시가 된 게 있는데 혹시 시간 되시면은 좀 한 번만 도와 음, 게임을 네, 해봐 주실 수 있을지.
네네. 네, 한, 어,
감사합니다. 정말 착한 분이 나, 나 천사세요? 혹시 천사세요? 네. 혹시 소닉 게임 해보셨어요?
어, 아니, 처음 해봐요.
어, 저도 초보자라서 같이 스토리 모드로 협력하면서 하는 걸로.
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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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laughs> 아, 네. 되게, 되게 잘하시는데요. 어.
아, 제가 할 수 있어요.
어머나, 귀엽다.
우와, 오. 머리가 같이 돌아가게 돼. 아, 이제 테일즈의 미래는 소닉에게 맡겼습니다. 네. <laughs> 좋다. 우와.
오,
어, 다행이다. 오, 이제 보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구나.
우와. 오. 오, 고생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처음으로 해본 소닉 슈퍼스타즈 어떠셨어요?
어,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게 조금만 하면 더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예.
혹시 그러면은 오늘 해봐서 이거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어, 네, 한번 구매해 볼게요.
아, 정말. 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그냥 같이 플레이해주신 감사로 소닉 스티커고요.
네.
이 카드 케이스예요. 이거 함께 너무 귀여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소닉 슈퍼스타즈 꼭꼭 주변 사람들한테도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제가 가족분들을 봐가지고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제가 오늘 이게 세가라는 게임 회사에서 소닉이라는 게임 시험 같이 하고 있는데 혹시 같이 하, 해주실 수, 같이 할 수 있어요?
아, 네.
어, 감사. 와, 너무 따뜻한 가족분들이라 감사합니다. 네.
소닉은 내가 좋아.
아, 진짜요? 소닉 좋아요? 어, 그러면은 여기 함께 게임 자주 하시나요? 그러면 너무 좋네요.
아, 네.
잠깐 이거 어떻게 뛰어? 오!
가볼까요?
잠깐만! 난 이거 친구! 잠깐만! 나 이거 친구 올려줄 수 있는데?
맞아요. 친구 올려줄 수 있어요.
어떻게
날아가자.
내가 뭐 달리고 있어.
어, 근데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네요. 저도 한국에 가족 갖고 싶어졌어요. 와.
오, 조심해.
와!
아, 잡았어.
어, 저만 남아있어요. 나, 내 힘, 내 손에 달려져 있다.
화이팅!
혜미짱 간발해.
어, 頑張ります.頑張れ. 어, 다행이다. 우리 다 살았어요.
재밌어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어떠세요?
오늘 게임하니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다.
저는 이거 할까 말까 되게 고민하고 있었던 찰나였거든요.
아, 정말요? 아, 어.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잘 나와가지고.
아이랑 같이 부모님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고 해주시니까 선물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기 잘했다. 오늘 오기 잘했다.
저도 만나기 잘했어요. <laughs> 확실히 이렇게 가족들이 모일 때 할 수 있는 특별한 게임이 될 것 같아요. 다음 바로 고객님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끼리 오셨어요? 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아, 예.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laughs> 소닉이라는 게임 시연을 약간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 한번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예.
여기 내면에서 딱 할 수 있거든요. 저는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뭐 어떤 캐릭터 하고 싶은지.
잠시만. 나 버려졌는데.
네, 이런 데서 약간 밑에 눌렀다가 어, 스핀하면 오, <laughs> 잘하네.
<laughs> 어디까지 가? 아!
A 계속 누르고 있으면 다시.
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대쉬?
오, 되게 뭔가 고수가 있는데요. 되게 잘, 잘하시네요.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왜 이렇게 잘해? 오, 좋다. 빨리 들어가.
오, 저도 여긴 처음 봐요.
뭐야, 이거? 거의 다 왔다. 나이스.
내가 제일 많이 먹었다.
좋았고.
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오, 아, 근데 친, 친한 친구끼리 하면 진짜 재밌겠네요.
오,
오, 역시.
뭔가, 뭔가 되고 있어. 안 누르고 있는데 뭔가 되고 있어.
어.
아!
아, 이, 얘가 진짜 많이 빨리빨리 가시면 돼요, 여기를.
소닉 어디 갔어? 아, 소닉 어디 갔어? 데이지 가라.
테일즈 화이팅! 에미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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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만.
나이스. 오, 데이지.
와,
나 살았어.
베스트 플레이하는 오늘의.
여기. 누가 제일 잘했잖아.
어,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소감을.
애들이랑 하는 거 재밌는 것 같고 나중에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 즐거우셨나요?
아, 예.
약간 조그마한 선물이 있습니다. 소닉의 스티커랑 카드 계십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쁜 우정 오래오래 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세가에서 소닉이라는 게임을 약간 어 아세요?
당연히 알죠. 저 소닉 진짜 좋아해요.
아, 저 아, 약간 섭외된 분들, 분 같은 반응인데 진짜 섭외 안 했어.
저 세가 사실 이런저런 게임을 하면서 세가도 너무 좋아하고 개발자가 되고 싶어서 지금 게임 개발자를 준비 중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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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운명의 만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좋아하는 캐릭터.
아, 에이미 너무 좋아해요.
아, 그럼 에이미로 하세요. 틀어 이렇게 눌렀다가 A 버튼 누르고 A 버튼 떼주면 스핀 이렇게 해요.
아, 어, 아 이런 식으로다가 하고.
어, 잘하시네요. 네, はい.
맨날 소닉 게임을 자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캐주얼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도 충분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쉽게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잖아요.
네. 네. 오. 오. 네. 네. 혹시 이거 이분 섭외하신 거 아니시죠?
<laughs> 아, 섭외 아닙니다.
저, 정말 아니시죠? 네, 네. 되게 신기해요.
<laughs> 저도 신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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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어, 어, 잘 됐다, 잘 됐다.
아, 아, 아,
저기 뭐야. 오, 역시 저보다 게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 예, 죄송해요. <laughs> 할 수 있다.
네, 네. 클리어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존경하는 세가 게임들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하와이 하신 분하고 게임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땠어요? 네. 네. 어, 아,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진짜 저
초대, 초대 안 했는데 초대한 느낌이 드는 게 뭔가 되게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선물이 있습니다. <laughs> 어, 진짜, 어, 정말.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게 협동 플레이를 많이 해봐서 이번에는 타임 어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 고객님 계셔가지고 말씀 좀 죄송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타임 어택으로 저랑 싸움을 한판 붙어주실 분을, 네, 용기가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 함께 <laughs> 감사합니다.
저요? 네.
그럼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어, 벌써 이 초, 이 초 넘었어.
음.
네, 뭔지 아시죠?
아, 밑에 누르신 거죠?
아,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근데 뭔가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네.
맞아요.
음, 어.
이렇게. 응. 어, 지면 안 되는데 뭔가 질 것 같은 느낌 들면서 무섭네요.
일 분 사십. 어, 일 분 사십.
어, 일 분 사십.
예. 아이,
조금 아신데, 어.
어, 맞다.
어, 뭔가 되게 잘하시는데요? 뭐야, 어, 펀치셨죠, 아까? <laughs> 아니요, 뭐.
아니, 아니요.
아이고, 뭐 좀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휴. 아, 고수들이 처음에 못하는 척 하더라고요.
아니요, 저 소닉을 정말 못합니다.
아유. 아니요, 잘하시는데요. 어. 와.
어?
아, 근데 저랑 다른 코스를 또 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아, 그런가요? 길이 많네요, 되게 굉장히.
네.
예.
어, 몰라요. 아직. 아, 십, 아, 십 초, 십 초, 십 초. 아, 어, 어쩌, 어쩌, 어쩌.
십, 사십?
아, 여자!
아, <laughs> 사 초 차이로.
<laughs> 사 초, 사 초 줬어요. 너무 억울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도망가지 마시고요.
아, 예, 예.
네, 소감을 들어야 되거든요. 네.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이긴 한데 사실 소닉을 잘 못했었는데 이번에 하고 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네.
예, 한번 예, 예, 구매해볼까 합니다.
어. 아, 금요일에 있으신가요?
예.
한판 붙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어, 소닉 슈퍼스타즈 게임을 즐겼는데요. 역시 소닉이 오랫동안 사랑받은 만큼 반응이 아주 아주 뜨거웠습니다. 소닉 슈퍼스타즈 시리즈는 시월 십칠일에 판매되었고요. 더욱 화려해진 어, 그래픽을 주목해주시면 됩니다. 가족분들이랑 아니면 친구분들이랑 커플끼리랑 다 즐길 수 있는 소닉 슈퍼스타즈 시리즈 꼭꼭 구매해주세요. 이제 얼른 사무실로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